네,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보시다시피 배수펌프 실입니다. 메인 차단기도 있고, 메인이 여기서 올라와서 이 차단기로 해서 나눠져서 배수펌프로 이렇게 원투로 내려가는 건데요. 중간에 짠, current transformer라는 게 있죠. 계측기용입니다. 계측기용. 그래서 선이 한번 감아져 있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두 번, 두 번이죠. 두 번 관통한 거죠. 기존에 하나하고 한 번 감아져서 두 번이 들어가 있는 거죠. 여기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거는 표를 보시게 되면 두 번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PM, PRM 턴이죠. 턴 1번, 두 번, 이렇게 세 번, 이렇게 가져 네 번 갑니다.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렇게 보죠. 여기는 30대, 여기는 60대 5, 2번 턴은 30대 5, 3번 턴은 20대 5, 4번 턴은 15대 5, 6번 턴은 10대 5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12번 턴은 5대 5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여기는 두 번 턴을 했기 때문에 변류비가 30대 5입니다. 그래서 ratio라고 하네요. Ratio 있고, Current transformer 돼 있어요. 이거는 대붕인가? 대봉 일렉트릭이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. 대붕. 그래서 오늘 교육자료로 활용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다시 한번 두 번 턴했기 때문에 30대 5다. 30대 5. 두 번 선이 관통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콘덴서고, 저번에 한번 올렸던 건데, 이 콘덴서가 소손이 되면 이 EMPR이 오동작이 돼서 동작할 때마다 에러가 나옵니다. 리셋해서 다시 또 동작을 시키면 이 magnet 동작시키면 다시 또 EMPR이 에러가 뜨는데, 그것은 진상 콘덴서가 소손이 됐다거나 할 때 예민한 이런 EMPR이 오류가 나서 고장이 생길 수 있다. 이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